모든 기도에는 응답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실까? 왜 이것을 못 본 척 하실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날입니다. 다시 먹고 싶은 음식이 있죠? 다시 한번 보고 싶은 영화도 있어요. 몇 번이라도 재방문하고 싶은 나라와 도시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똑같아요. 다시 보고 싶은 명장면이 연출되는 그 장소가 있잖아요. 시내산입니다. 홍해는요, 기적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그러나 시내산은 하나님이 직접 강림하시사 내려오사 인간 모세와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신 hot place입니다. 에덴 동산은 인간 아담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시내산은 인간 모세와 함께 만나 주셨죠. 여러분, 우리는 갈보리산에서 십자가로 인간인 내가 감히 하나님을 만나 구원을 얻게 된 것을 찬양합니다. 시내산 이후에 모세는 완전 장르가 바뀝니다. 다른 인생이 되어버리고 다른 사람이 되어버려요. 모세를 뭐라고 얘기하죠? 시내산 이후에는 하나님과 대면한 인생. 그는 두 가지 것이 확 왔어요. 첫째, 하나님과 동업하게 됩니다. 인생은 누구의 손을 잡고 누구와 계약을 하며 누구와 손잡고 함께 갈지를 결정하는 것이 인생이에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업하십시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과 손잡으십시오. 여러분 인생이 풍요롭게 될 것입니다. 모세는요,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두 가지 것을 갖고 내려옵니다. 십계명, 성막의 설계도, 그리고 출발할 때는요, 장착하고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십계명, 하나님이 주신 성막. 모세는요, 이전의 모세와 다른 인생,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전달자, 메신저, 스피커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업하십시오. 두 번째는 인생이 용광로처럼 뜨거워집니다. 용광로 인생이 되는 것이에요. 전에 모세는 어땠죠? 혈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 혈기에 사람을 때려 죽여버린 겁니다. 살인자. 하지만 시내산 이후에 모세는 온유한 자가 됩니다. 온유라는 것은 혈기가 없어진 것, 분노, 화내는 것, 뚜껑 열리는 것이 완전히 사라졌기 때문에 온유한 것일까? 용광로가 된 것이에요. 사람의 본성이 어디 갑니까? 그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온유해서 모든 지면에 있는 사람보다 모세의 온유함이 승하였더라, 이렇게 칭함을 받게 된 것은요, 그가 용광로 인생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 사람, 열 사람의 비난과 뒷담화와 뒷얘기를 들어도 마음이 철커덕 철커덕 해서 밤에 잠도 못 자고 소화도 안 되고 꾸르륵거리고 모든 질병에 스트레스가 돼서 그냥 늙어가는 것 같죠? 모세는요, 남녀노소 합치면 약 삼백만 명의 비난과 불만과 불평과 원망이 다 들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니 모세에 대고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언제 우리가 나오고 싶다고 나왔어? 네가 왜 끌고 나와서 이런 곳에서 이런 고생을 하느냐? 이럴 바에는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 끓는 고깃가마에서 기름 뚝뚝 떨어지지만 그 국물 먹는 것이 낫겠다 얘기하는 원망을 다 듣지만 모세는요, 자기 인생이 용광로가 돼서 그 모든 비난을 다 녹여버립니다. 전에는 모세는 꼬인 인생이었어요. 완전히 꼬인 인생이었어요. 애굽의 왕자처럼 잘 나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십 이후의 인생은 살인자요, 도망자요, 지명수배자고 이름도 없는 무명의 장소에서 무명의 인생으로 그냥 처가살이하면서 거기에 붙어서 사는 사람입니다. 가족은 하나도 없어요. 처가쪽 가족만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모세는요, 시내산 이후에 하나님과 대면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도대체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축복이 뭐길래 하나님과 동업하게 되었으며 인생이 용광로가 되었을까요? 무엇이 모세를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 때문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이 임하라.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의 말씀이거든요. 우리 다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이른 비와 늦은 비는요, 응답입니다. 먼저 이른 비부터 얘기해 볼게요. 우리 어머니는요, 저 어렸을 때 이렇게 시장 데리고 가서 옷을 사주고 신발 사주는 걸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나는 입이 이만큼 나왔거든요. 왜냐하면 항상 큰 걸 사줘요. 한 치수 큰 것도 아니에요. 발이 놀겠어요, 신발 안에서.
여러분, 옷은 헐렁해서 아버지 거 입은 것 같아요. 왜 딱 맞는 거 안 사주고 이렇게 헐렁하게 사줘서 학교 갈 때도 창피하다, 얻어 입은 것 같아. 엄마 왜 이래 얘기를 하면 우리 어머니는 항상 똑같은 얘기였어요. 별이야, 너는 부쩍부쩍 크고 있는 중이야. 너는 오늘 내일이 다르고 일주일 후에는 이걸 딱 맞아서 못 입게 될 거야. 그때는 동생에게 물려줘야 되니까 이거 입어, 입어, 이거 신어야 돼. 항상 그랬어요. 실은요, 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어머니는 제가 크고 있는 줄 아셨던 분이에요. 보세요. 우리 어머니는요, 내가 성장하는 것을 알고 계셨고 미리 미리 준비를 끝내놓으신 것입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축복인데 이 축복은 미래에 있을 축복이에요. 미래에 있을 축복을 미리 당겨온다. 미래에 있는 축복이 미리 당겨진다. 아버지 이삭이 아들을 축복합니다. 그때 야곱이 형 에서를 제끼고 들어갔던 걸 기억하죠? 아버지 이삭이 야곱을 축복한 것, 그 축복을 받고 야곱의 인생이 변한 거 있나요? 아니요. 변한 거 하나도 없어요. 현실은 똑같고 현실은 더 악화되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이삭이 그 축복권을 갖고 축복한 모든 것은 야곱의 인생의 미래에 있어질 일을 미리 이른비로 축복을 한 것이고, 저는 그것 때문에 그 기도가 살아있어서 야곱에게 베풀어질, 야곱에게 펼쳐질 모든 일에 하나님이 돌파를 해주셨고, 하나님이 직접 책임을 져주셨고, 야곱에 있어질 모든 미래의 축복이 야곱에게 당겨졌다. 아버지는 새벽기도 다녀오시면은 항상 자고 있는 저에게 안수하셨어요. 별이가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말지어다. 이 기도만 해서 저는 지금도 그걸 기억하고 있어요. 저는 증조 할머니가 저를 축복했던 축복 기도를 갖고 있어요. 카세트 테이프 전에 뭐 있냐면 릴 테이프라고 있어요. 이렇게 동그란데 이렇게 축축하면 돼요. 거기에 녹음돼 있거든요. 그거를 기록을 다시 들어보면요, 거기에 나를 위해서 별이에 대해서 축복을 한 건데, 지금 제가 그 기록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많이 이루어졌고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다. 내 증조 할머니는 지금 현재의 나의 모습을 보지는 못했지만 미리 이른비의 축복을 한 것입니다. 주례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주례는 뭐예요? 신혼부부의 결혼 생활을 축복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아직 결혼 생활을 시작도 안 했어요. 시, 신혼여행부터 가야 되는데 그 결혼식에 이들의 앞날에 대해서 미리 이른비의 축복을 하는 것입니다. 안수가 이거와 똑같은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있어질 모든 일들에 대해서, 모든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그리고 있어질 모든 미래의 축복이 당겨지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앞으로 내 앞에 나타나는 모든 것들은요, 실은 기도의 결과 아니겠어요? 이게 무슨 말이죠? 이른 비의 축복이 임하라. 십자가는 이른 비입니다. 십자가는 이른 비입니다. 우리는 자격도 준비도 가치도 없는 인생이에요. 십자가를 받기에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보혈을 갈보리 산에서 날 위해 흘려주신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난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미리 이른 비로 나를 구원하기로 결정을 해주신 것이에요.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발견했다, 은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럴까요? 하나님이 날 불러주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어요. 원하지도 않았고요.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구할 일도 없었어요. 알지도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날 먼저 알고 날 먼저 불러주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이른 비의 축복이에요. 이 이른 비의 축복의 말씀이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일 절에 실려 있는데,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다 같이 선포하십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이 말씀은요, 이사야에서 섞여 있죠. 이사야는 누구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하시기 전 칠백이십 년에서 칠백오십 년 이전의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으로 받고 선포했는데 이른 비의 축복이 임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 말의 결론이 뭐죠? 하나님은 날 구원하시기로 이미 결정하셨다. 하나님은 날 선택하기로 이미 결정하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정이고, 하나님의 결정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경영이다. 하나님의 경영은 날 구원하시기로, 나를 자녀 삼으시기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나를 결정하셨다. 할렐루야. 왜 이런 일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이천 년 전에 갈보리산에서 날 위하여 보혈을 흘려주신 것입니다. 이 이른 비의 축복이 임하라. 늦은 비는 대박입니다. 늦은 비가 내리면요, 인생이 역주행합니다.
성경에 이런 정확한 인물이 있어요. 모세. 모세는요, 팔십 세. 팔십 세면 뭐 정리하고 마무리 신경 써야 되는 나이 아니에요? 팔십 세 인생이 역주행하기 시작해요. 전에는 살인자요, 전에는 도망자였잖아요. 그러나 이제는 십계명과 성막, 여러분 이걸 장착하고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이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 입을 스피커로 사용하십니다. 일이 삐그덕거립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엎어지지요. 결국 마무리가 안 됩니다. 완성도 안 되고 완공도 안 됩니다. 시작은 했으나 완공이 안 되니 그게 얼마나 흉물스럽겠습니까? 당시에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응답이 없었던 거예요. 결국은 꼬여버린 인생이 됩니다. 이런 아픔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주인공이 되어 보십시오. 성도님, 늦은 응답도 있습니다. 늦은 응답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반드시 때에 응답하신다. 하나님의 때에 이미 지나간, 이미 엎어진 사건에 하나님의 늦은 비가 내린다. 이게 늦은 비의 축복이에요. 성도님, 고난이라고 하는 거는 저는 불가마에 들어갔다는 것을 표현해요. 풀무불에 들어간 것입니다. 얼마나 뜨겁겠어요. 모든 것이 다 녹아내리는 것 같은데 늦은 비, 늦은 응답이 뭘까요? 드디어 꺼낼 때가 되었다. 드디어 풀무불에서 나올 때가 된 것입니다. 내가 볼 때는 늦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드디어 드디어 저가 때가 임했다. 나올 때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실패했다고 부끄러워하고 또는 루저로 살아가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마귀는요, 이렇게 얘기해요. 넌 끝났어. 네 상황을 봐. 네 꼬라지를 봐. 다 등 돌렸잖아. 너의 인생은 이제 막이 내려서 하루하루는 지옥 같은 시간이 계속 계속 반복될 뿐이야. 그러니 네가 스스로 여기서 포기하자.
성도 여러분, 끝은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하나님이 끝이라고 말씀하셔야 그제서야 끝나는 것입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저는요, 제 인생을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 돌아볼 기회가 있어요. 여러분도 그럴 기회가 한 번쯤은 있었을 거라고 생각돼요. 내 인생에서 바꾸고 싶은 것이 뭘까? 내가 다시 그 시간, 그 장소, 그 좌표로 돌아간다 그러면 뭘 바꾸고 싶을까? 어떤 선택? 어떤 결정? 어떤 마음? 뭘 바꾸고 싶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없다.
아멘.
하나도 없다.
아멘.
왜냐하면 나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늦은 비를 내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늦은 비는 하나님의 오묘하신 오직 창조주 신만이 주실 수 있는 축복이에요.
아멘.
성도 여러분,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릴 때 여러분 이 비를 흡수해야 되죠.
아멘.
오늘 여러분의 인생이 이 늦은 비를 흡수하는 인생이 될지어다.
아멘.
과거 사업의 실패, 프로젝트의 실패, 인생의 실패 때문에 약점이 잡히고 자존심이 바닥을 쳤지요. 인생이 결국은 꼬여버립니다. 만약 그때 하나님이 응답했으면 내 인생은 달라졌을걸? 그러나 시간이 약이지. 이젠 그럭저럭 굳은 살이 배긴 듯 가끔 기억은 나지만 이제는 희미해져 버렸어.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거지. 다른 사람 보니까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정말 아무 생각도 안 나요? 과거에 잘못 처리되고 과거의 나의 실패, 과거의 나의 수치가 지금도 영향력이 하나도 없이 그냥 그렇게 흘러가는 걸까요? 세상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묻어두고 앞만 보고 나가라 얘기하는데 이게 됩니까? 하나님은요 나의 과거를 묻지 않으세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치유하시고 용서하신다.
하나님의 신원이다.
아멘.
하나님의 신원이 뭘까요? 하나님의 치유와 하나님의 용서하심입니다.
아멘.
우리는요, 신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잘못 처리된 억울한 사건에 통쾌한 반전이 있을 때 신원되었다. 나는 백 퍼센트 누명을 뒤집어 쓰고 잘못된 사건의 피해자다. 나는 옳은데 판결이 잘못 났다. 사람들도 잘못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억울하다. 그래서 신원이 필요하다. 여러분, 내가 옳기 때문에 신원이 필요한 거예요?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원은 옳고 그름이 아닌 용서다. 하나님의 용서예요. 하나님은 모세를 신원하십니다. 항상 모세의 편에 들어서 주십니다. 모세가 옳기 때문에 모세를 신원하시고 모세를 감싸며 내 종 모세, 내 종 모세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옳고 그름이 아닌 모세를 용서의 눈으로 보고 계시며 그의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세는요, 시내산 이후에 완전히 인생의 장르가 바뀌잖아요. 용광로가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임했단 말이에요. 그의 과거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그 늦은 비로 치유되었고 용서되었고 그의 미래는 하나님의 이른 비로 길이 열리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어떠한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용광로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옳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흠뻑 적셔 주시는데 이것을 흡수하는 인생이 될지어다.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신원하신다. 하나님은 지금 시점부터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모든 나의 일들 하나님이 늦은 비로 축복하실 것입니다. 앞으로 있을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늦은 비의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의 늦은 비와 성령의 이른 비의 축복이 임하라. 기도하십시다.